경관 좋은 이 부지 3m의 포장도로가 있기에 농지 100평만 있어도 신고만으로 농촌 체류형 쉼터 33제곱미터를 지어 4도 3촌으로 즐기며 살 수 있습니다. 임야에는 산림경영관리사 15평을 신고하여 지어도 됩니다. 분양 토지의 활용, 농촌 체류형 쉼터 10평을 지을 수 있는 밭과 농가주택과 산림경영관리사를 지을 수 있는 임야입니다. 10가구가 함께 살면서 자연 친화적인 임산물 단지를 만들어 체험과 힐링의 숲으로 운영하셔도 됩니다. 정부에서 권장하는 것도 산림을 활용한 숲 활용의 6차 산업이며 인구 유입과 지역 경제 활성화가 되기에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지원을 받을 수도 있겠죠. 경남에서 전원생활로 인기 있는 지역 산청군청에서 15분 거리, 산청 한방 테마파크에서 10분 거리, 산청군 금서면 신하리 산 55번지 외 두 필지이며 그중 1번과 4번 B부지만 판매를 합니다. 판매 B부지 분양 면적은 1240평이며 평당 23,000원, 전체 금액은 2,852만원입니다. 판매 부지의 특징은 산림 경영의 인가를 득하여 1240평에 작업로 두 곳이 개설되어 있죠. 전망 좋은 곳에 산림경영관리사 15평을 신고만으로 지을 수 있습니다. 200평의 부지에 농가주택, 민박 허가를 득하여 내가 살 집 12평과 10평, 8평 두 채의 민박을 운영해도 됩니다. 나머지 임야 약 1,000평에는 밤나무, 참나무, 헛개나무가 자라고 있기에 체험의 임산물 생산 및 손님들이 즐길 수 있는 힐링의 숲으로 조성하면 되겠죠. 물론 하청에는 곰취, 명이나물, 더덕 등의 임산물을 심어도 된답니다. 판매 4번 분양 면적은 750평, 평당 8만원이며 전체 6천만원입니다. 판매 부지의 특징입니다. 32-1번지 밖까지 약 3m의 포장이 된 도로가 접해 있으며 뷰가 아주 좋기에 농가주택 및 민박 그리고 찻집을 지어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. 농사를 짓고 있는 전이 약 500평이며 임야가 250평 정도입니다. 농촌 체류형 쉼터 10평을 2024년 12월부터 지을 수 있기에 10평의 쉼터에 1천만 원으로 주거와 창고를 건축할 수 있습니다.
임야 250평에는 나무농사 및 임산물 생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좀 더 큰 땅을 원하신다면 산 50-2번지 1080평을 평당 27,000원에 구입하여 함께 사용해도 좋을 겁니다. 판매 1번 분양면적 171평에 평당 13만원으로 2223만원입니다. 판매 부지의 특징은 계획관리지역이기에 카페, 펜션 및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. 9번 1150평을 함께 구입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9번 1150평에는 3m 도로 되어 있기에 농가주택 민박 허가를 득하여 12평의 살집과 10평, 8평 두 채의 민박을 운영해도 되겠죠. 1150평에는 참나무와 밤나무가 자라고 있기에 표고버섯 노지 재배와 밤수확 체험으로 손님들이 즐길 수 있는 힐링의 숲으로 조성하면 됩니다. 판매 부지의 장점과 활용입니다. 산림 경영의 인가를 득하여 작업로를 개설해 두었기에 비용이 들지 않겠죠. 간벌은 각 구매자의 개발 방향에 맞게 진행하면 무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분양할 부지 일부에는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소유자가 산청에서 주식회사 산들의 식품가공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 부지에서 호박과 산나물을 재배하여 가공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기에 각 구매자가 산에서 자라고 있는 뽕나무, 밤나무, 헛개를 수확하여 가공 판매를 할 수도 있겠죠. 그 외에 돌배, 마가목 등을 심어서 주식회사 산드레와 함께 가공 판매도 됩니다. 평당 금액이 저렴하기에 몇 가구가 함께 살면서 주거형 체험 관광지를 만들어가면 좋을 듯 합니다. 또한 친구, 가족들과 전체를 구입하여 농가주택과 민박 그리고 숲 조성 사업을 하셔도 된답니다. 다음에 뵐게요.